이번 시간에는 로프 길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매듭법 중 taut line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짧은 가닥을 지지대에 감았습니다. 감은 후에 로프를 반드시 이 원로프에 감아야 됩니다. 둘, 셋, 넷, 삼 회나 오 회 정도 감은 후에 마지막 마감을 할 때도 이 로프를 반으로 접어서 옥매듭을 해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당기면 탄탄해진다는 거죠. 그렇죠? 이 매듭을 이 원로프에 감아야 된 이유는 제어 장치가 원로프에서 이루어지죠. 그리고 이것을 옥매듭 할 때 반으로 접는 것은 풀기가 좋아지는 거죠. 이 상태에서 옥매듭에서 풀려고 하면 약간 번거로울 수도 있고요. 접은 상태에서 묶게 되면 잡아당기면 되니까요. 풀기가 한층 쉽죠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, 로프를 이 원로프, 긴 로프에다가 감는다는 거죠. 삼 회 이상 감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이번 네 번 감겠습니다. 넷, 그래서 조금 전에 설명한 바와 같이 로프를 접어서 옥매듭을 처리하게 되면 이동하면 탄탄한 로프가 되겠죠. 반으로 접은 이유는 풀기가 쉽다는 거죠. 그 다음 이 로프를 원로프, 긴 로프에 감는 것은 잠금장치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. 이동이 되면서 그렇죠? 반대편에 감아서는 의미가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. 줄 길이가 원로프에 의해서 줄 길이가 조정이 되니까요. 이 원로프를 제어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단단하게 조이면 이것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일자로 있는 것이 아니고 휘어지면서 잠금이 된다는 얘기죠. 이번 시간에는 로프 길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매듭법 중에 tautline hitch 매듭법, 텐트나 빨랫줄에 적용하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